와, 아침 진짜 정갈해. 여기서 직접 만든 包子, 훈둔, 죽수, 직접 찐 고구마, 계란, 油条, 이거 뭐지? 탕바오 같은 거? 탕바오. 오리지까지. 아, 완전 상쾌한 아침입니다.
因为整个西湖因为一个大队出龙井，是龙云。
시오 롱진자基地以及保护区。 아, 왼쪽에 보이는 것들은 다 차잎. 이게 다 롱징 차잎입니다.
进去都已经过了，你们
아, 와, 차잎들이 장난 아니야. 다 이렇게 길이 나 있고. 저희는 지금 딱 중간이 리안스까지 와 있고, 여기서 롱진춘까지도 걸어갈 수 있고, 지우홍팅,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유명한 지우시 옌춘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这里人太多了，我不让。
와, 아, 여기 물 엄청 맑다.
别的已经不通气了。但是搿只色彩颜色衣裳摆辣里向老好看。
그러면 아이폰에 살까?
아이폰. 진짜 아이폰은 사진이 다르다.
아, 잘 나와, 완전 잘 나와.
아이폰은 카메라가 필요 없어 그냥.
그래. 삼성도 좋긴 한데. 와, 여기는 그 유명한 녹차 식당 롱진점 본점입니다. view가 그렇게 환상적이라던데 일단 들어가 봅시다. 녹차 식당 환영합니다. 대기가 역시 있네요. 녹차 식당 분위기. 환영합니다. 녹차 식당에 오신 걸. 나? 오, 자리가 바로 있나봐. 와, 식당 분위기 뭐. 자, 여기가 저희가 앉을 좌석입니다. View는? 참고로 여기 식당 view는 전부 다 강view.
밑에는 잘 안 잘려.
안 잘려? 아, 그래서 내가 그때 잘라줬구나. 그 집은 맞지? 어, 아니, 아, 뼈도 있네. 뼈도 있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신발 버리시면 조심해 신어.
날씨가 좀 흐려졌네. 그죠? 너무 이쁘다. 이 넓은 게 전부 다 차밭입니다. 전부 다 롱진차. 이 전부 다 롱진차. 아, 이 끝도 없어, 끝도 없어, 이거. 굳이 롱진촌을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충격적이에요. 아우, 보실 분만 보세요. 아! 저기 보이는 누가 관광지는 아닌 것 같은데.
버린다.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저게 보인다. 사람이 보여, 저기 다니는 거. 보인다고. 봤어, 지나간 거 사람 봤어.
아니 지나가는 거 올라갈 수 있냐 우리 여기?
올라갈 수 있겠지. 사람 올라갔으니까.
아니 여기를 올라갈 수 있냐?
아, 모르지. 길야 뭐 다른 데 있겠지 뭐.
길이 없으니까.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이런데. 아, 이거 여기는 오산 풍경구라는 데인데 오늘은 날씨가 조금 흐리긴 한데 그래도 나무들이 너무 이뻐. 아, 근데 입장료가 필요하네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지? 여기도 무슨 뭐라 해야 되노? 묘를 뭐라 그래야 되지?
이야.
아니, 한국어로.
그래, 여기 식당이야.
저 위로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볼게요.
올라갈 수 있으려나?
성황각까지 오는데 너무 오래 걸렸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종탑으로 올라가기 전에 일단 1층은 박물관처럼 엄청 잘 되어 있어요. 일단 항주는 남송시대 때 수도였어요. 그래서 엄청 큰 도시가 되었죠.
3D처럼
정말 너무, 너무 잘 꾸며놨다. 진짜 이쁘다.
3D 같아.
완전 완전 맞지? 아, 날씨가 너무 아쉽다 진짜. 그러면은 한 바퀴 쭉 돌아봐야겠다. 이쪽은 다 아파트고. 오, 저기 살짝 보이는 곳이 시우 같은데 맞지? 아,
식당이지?
시우가 보여, 시우. 아, 진짜 날씨 좋은 날에 완전 장난 아니겠다. 진짜 부디 여기 있는 동안 날씨가 좋기를. 제발 단 하루만이라도. 봐봐. 우와. 아, 시우가 다 보입니다.
거기보다 여기가 거기가 더 낫다고? 여기가 더 나을 것 같아.
아, 너무 멋진 곳입니다. 시우는 거의 하루 종일 돌아야 된다는데, 하루 종일 돌아도 다 못 돌 것 같은데요. 아, 저기는 아까 봤던 뇌봉탑도 있고, 시우 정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먹을 거가? 오, 저기. 와, 서후에 왔는데 날씨 뭐라. 오전에는 진짜 좋았는데 오후에는 이게 미세먼지가 아니라 날씨가 흐린 것 같아요. 배 타라고 호객하는 행위 중.
여기는 항주 서후로 다 돌 수 있는 배, 유람선 배 타는 곳입니다. 멋진 은행나무가 반기는 이곳입니다. 해가 지고 저녁이 되었습니다. 루이비통, 아디다스. 여기는 애플스토어.